삼백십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함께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밤에 혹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아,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또 우리 가운데 경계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라는 말씀과 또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선줄로 생각했다는 것은요, 내가 경건하다는 거죠. 나는 성경에 나와 있는 아, 그런 이제 인물들이 지었던 그런 죄를 짓지 않아. 나는 거룩해. 나름대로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만인 거죠. 이렇게 선줄로 생각했을 때 자기 신앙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나 잘 믿어, 나 믿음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넘어지기 쉽습니다. 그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다윗의 범죄, 그 밧세바를 다윗이 범했을 때, 야, 나는 저런 죄는 안 짓지. 다윗을 책망합니다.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이렇게 죽기를 각오했을 때, 야, 믿음이 저렇게 연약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 나는 그러지 않아. 나는 저렇게 하지 않을 거야. 나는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울증 같은 거 안 걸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그 말씀을 보면서 야, 참 한심하다. 나 같으면 차라리 순교할지언정 주님을 배반하지 않을 건데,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부정적인 사건들, 믿음의 인물들의 그런 모습, 그 죄악된 모습, 부끄러운 모습을 보면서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신앙이 좋아. 나는 저런 범죄 가운데, 그런 악하고 또 부끄러운 일 가운데 나는 빠지지 않아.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자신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보면은요, 방금 말씀드린 다윗이나 또 엘리야나 또 베드로나 얼마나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입니까? 왜 다윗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광야에서 사울왕의 추격을 당할 때 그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두 번이나 다 살려준 영적으로 탁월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실 만한 그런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윗이었습니다. 엘리야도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기 전에는요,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의 선지자와 홀로 맞서 싸워서 이긴 사람입니다. 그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나와서 축축히 젖은 그 모든 제단까지 다 태워버렸잖아요. 그 갈멜산 꼭대기에서 기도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만에 그 가뭄을 끝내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위대한 구약을 대표하는 선지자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잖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이 고백을 듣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위대한 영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이 다윗, 그리고 엘리야, 그리고 베드로였습니다. 그들도 뭐예요? 넘어졌다는 거죠. 왜 넘어졌느냐? 그들로 선줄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들도. 그들 스스로 이 정도면 신앙이 내가 탁월하지 아니한가? 내가 하나님 잘 믿고 잘 섬기는 좋은 믿음을 갖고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생각했을 때가 바로 사단이 공격하는 때이고요. 그때가 바로 넘어지는 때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줄로 생각한 자는요, 넘어질까 조심하라, 주의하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결코 이 선줄로 생각하지 않도록 만드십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를 봤을 때 얼마나 탁월한 인물입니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도요, 그 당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 또 바리새파였죠. 유대인 중에서도요, 가장 선두에 서서 달려나가는 그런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회심한 이후에도 얼마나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요, 또 작은 예수라고 불리며 그렇게 헌신하는 삶을 살아왔습니까?
모진 고통 가운데도 복음을 배반하지 않았고요. 많은 교회를 세웠고요. 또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 정말 놀라운 능력을 많이 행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정말 많은 성경을 기록한 거죠. 이 바울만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바울에게는 무엇이 있었어요? 육체의 가시. 그 스스로 사단의 사자라고 부르는 그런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는 많은 사람들이 간질로 생각했습니다. 갑자기 쓰러져서 거품을 물고 넘어지는 거죠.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는요, 정말 큰 장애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소문을 들었잖아요. 죽은 유두고도 살렸고 그의 앞치마와 손수건을 병자에게 갖다 대기만 해도 그 병자가 다 나음받아 그 불치병이 다 나았어. 이런 소문들이 그 진짜잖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됐는데 갑자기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 간질로 쓰러지면은요, 야, 우리가 들었던 것이 다 거짓말인가 보다. 죽은 자도 살리는 사람이 저 간질 하나 못 고쳐, 자기 몸에 있는 그 질병도 못 고쳐. 이렇게 사람들에게 부정적으로 이야기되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요, 그 육체의 가시가 자기 몸에서 떠나지기, 그 질병을 고쳐주시기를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뭐가 은혜인 거죠? 그 사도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그냥 놔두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성경에 놀라운 진리가 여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요, 다 고쳐지는 것, 다 좋은 것, 만사 형통한 것, 야, 이것이 은혜야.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은혜이지만 내 삶에 문제가 있고요, 내 삶에 아픔이 있고 내 삶에 질병이 있는 것도 뭐예요? 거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은혜라고 부르시는가? 왜 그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로 너무 자부하지 아니하도록, 그러니까 선줄로 생각하지 아니하도록 그 질병을 주셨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면에서 탁월했습니다. 모자란 것이 없었어요. 그러면은요, 교만해질 수밖에 없어요. 선줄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죠. 성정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의 삶에 아무런 문제도 없고요. 지식에서도 세상적인 조건에서도 또 영적인 능력에서도 그 어떤 문제도 없다라고 하면 탁월하게 잘 살 것 같지만 바로 그때가 넘어질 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윗도 엘리야도 베드로도요, 영적으로 탁월했기 때문에 선줄로 생각했기 때문에 넘어진 것이지, 그들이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넘어져 있었으면 넘어질 게 없는 거죠. 위대했기 때문에 넘어진 겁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그 모든 좋은 것들이 충분히 그를 넘어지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라고 이미 넘어뜨려 버리신 거죠. 육체의 가시와 질병을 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뭐예요? 자신의 육체에 있는 그 질병을 바라보면서 아, 나는 탁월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늘 연약한 자이고 부족한 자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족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것들이 가득할 때, 만사형통할 때, 아니, 그래도 나는 신앙생활 잘할 수 있어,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좋은 것이 가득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선줄로 생각하고, 아, 내가 믿음이 좋으니까 내 삶에 이렇게 좋은 것들이 가득하지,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인정해 주셨어, 그런 마음을 드는 순간 이미 사단이 그 마음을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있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던 솔로몬도 타락했어요. 그 정도 지혜가 있으면은요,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넘어지지 말아야죠. 하지만 정말 섰던 아름다운 지혜로 서 있던 그 솔로몬마저도요, 타락하고 넘어졌습니다. 넘어지지 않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 어떤 사람도 자기의 믿음을 자랑하는 순간 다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는요, 사도 바울처럼 육체의 가시와 삶의 문제들을 그 삶에 던져 주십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야, 이런 거 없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그러면은요, 나는 더 크게 넘어집니다. 그렇게 작게 넘어지는 그 넘어져 있는 그런 문제를 주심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지 않도록, 사단의 시험에 들지 않도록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게 우리는요, 사도 바울도 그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내 삶에 문제가 있고요, 질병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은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죠. 당연히 부르짖어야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삶에 끊임없이 문제가 있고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때 여기에 또한 하나님의 은혜, 나로 하여금 겸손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깨달아 아시고요, 거기에도 감사할 수 있는, 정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에 내 삶에는 문제와 어려움과 아픔, 내가 함께 가며 살아가지만 그것으로 내가 겸손해지지만 그것이 나를 무너뜨리지 않는 그런 동반자로서 나를 지켜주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함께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지혜를 가지고요, 범사에 감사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늘 겸손하게 내 자신을 낮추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문지 양수 집사님과 조선옥 전도사님과 주님의 교회 박문선 사모님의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시고요. 후유증과 전이와 재발 발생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교회 가정을 섬기는 귀한 동역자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노효신 권사님도 좀 더 회복되어서 함께 예배하고 우리가 얼굴 보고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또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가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시고 삶의 문제로 또 가정의 문제로 또 경제의 문제로 아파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회복하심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